오늘 제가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고 이제 봉헌식을 갖게 돼요. 오늘 본문으로 사실 이 금요 기도회도 설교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새벽에는 공동체에 대해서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이 봉헌식에 참여한 사람들이 큰 기쁨을 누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봉헌식이 미국으로 치면 독립기념일 같은, 또 한국으로 치면 광복절 같은 아주 의미가 있는 일이었어요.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보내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통해서 제가 두 가지 영적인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또 모두가 함께 기쁨을 누렸다는 것이에요. 모두가 함께 참여했고 또 기쁨을 함께 누렸다는 것이죠. 이 성벽을 재건할 때도 또 오늘 봉헌식에도 모두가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이 43절에 보면 부녀와 어린 아이까지 함께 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 표현은 정말 중요한 표현입니다. 부녀와 어린 아이는 그 당시에 사람으로 취급을 안 했었어요. 그런데 부녀와 어린 아이가 함께 했다는 것은 정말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다 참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축제에 소외되었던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의미이죠. 저는 이것이 성경에서 보여주는 공동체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바로 이런 공동체성을 회복해야 할 필요를 느낍니다. 먼저 모두가 참여했다라는 것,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 성벽 봉헌식에도 또 성벽을 재건할 때도 모든 사람이 각각의 은사와 달란트를 통해서 기쁨으로 참여했어요. 적은 능력이 있어도 기쁨으로 참여했습니다. 교회는 스포츠로 설명하자면 혼자 플레이하는 테니스나 수영 같은 스포츠라기보다는 다 같이 운동을 하는 팀 스포츠, 축구 같은 스포츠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많은 퍼포먼스를 내는 것보다 다 함께, 다 함께, 함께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표현도 있죠. 한 사람이 10걸음을 가는 것보다 10사람이 한 걸음을 가는 것이 좋다. 그것이 좀 적용될 수 있는 공동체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치를 가지고 사람과 공동체를 바라보면 우리가 반드시 실천하게 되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을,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가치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이죠. 그것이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인데 특별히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제가 좀 그 본문을 읽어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23절의 말씀인데요. 그 뒤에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약하게 보이고 덜 귀히 보이고 또 아름답지 못해 보이는 그런 지체들을 하나님이 강하게 해주시고 더 귀하게 해주시고 더 아름답게 해주신다. 그래서 몸이 고르게 귀히 여김을 받을 수 있게 하나님이 약한 사람을 강하게 해주시고 귀하지 않은 사람을 귀하게 해주시고 아름답지 않은 사람을 아름답게 해주신다. 이 말씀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정신이라는 것이죠. 교회가 지켜야 할 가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교회에 오실 때, 주일 예배에 오셔서 우리의 눈에 무엇이 보여야 하냐면요, 친한 사람, 가까운 사람도 보이지만 약한 지체가 보여야 합니다. 그 약한 지체를 관심을 가지고 섬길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덜 귀히 여기는 그 지체를 귀히 여겨주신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기 원하신다면 저와 여러분도 그 일에 참여해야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하는 일이기 때문에 주님이 아름답지 않은 사람을 아름답게 해주시고 또 덜 귀한 사람을 귀하게 여겨주신다. 더 귀하게 여겨주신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일을 실천하는 것이 주님께 쓰임받는 일이고 하나님과 한 팀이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교회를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교회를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그런 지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모두가 함께 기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공동체의 모습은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입니다. 기쁨을 함께 나누고 은혜를 함께 나누는 공동체, 그것이 주님이 기대하시고 바라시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특별한 공동체예요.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특별하냐면 우리가 다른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나누기 때문이에요. 은혜를 함께 받고 은혜를 함께 나누기 때문에 교회가 특별한 공동체가 됩니다. 이 세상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평안과 따뜻함과 사랑을 또 배려를 나눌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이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이에요. 함께 보낸 시간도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함께 보낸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은 추억이 있는가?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왜 교회에서도 함께 수련회를 다녀온다거나 어떤 집회를 하면서 은혜가 충만하면 그 시간을 함께 지나가면 교회가 하나가 되죠. 옆에 있는 성도가 특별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은혜의 현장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기 때문이죠. 특별히 이 오늘 본문에서 부녀자들과 아이들이 함께 기뻐하였어요. 함께 그 은혜의 현장에 있었어요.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께 한 가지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은혜의 사각지대가 없는 교회가 되길 위해 힘쓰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목사의 마음에도 이것이 있어야 하고요. 성도분들의 마음에도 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특별히 그 은혜의 사각지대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역의 영역들이 있다라고 또 생각해요. 매주 섬기지만 교회에 와서 열심히 봉사하지만 정작 은혜 받는 일에는 이렇게 소홀히 될 수 있는 그런 영역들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특별히 그분들께 관심을 갖습니다. 목회자가 그분들만 특별히 관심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주시고 마땅히 가져야 할 관심으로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일하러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이고 은혜 받으러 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은혜의 사각지대가 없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모든 사람이 은혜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여기에 우리가 관심을 쏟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도가 많아지고 교회가 성장하는 것 참 감사한 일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러분께 늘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우리 교회의 최종적인 목적이 사람이 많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수행해야 할 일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드는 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더러 그 일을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모든 사람을 제자로 세워가기 위해 은혜의 사각지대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없도록 우리가 그것에 관심을 갖고 교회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를 받으면 정말 교회에는 생기가 있고요. 또 그 은혜는 좋은 의미에서 전파력이 있습니다. 전염력이 있어요. 여러분이 은혜 받으면 그 은혜로 끝나지 않고 그 은혜를 나눌 때, 하나님께 감사할 때, 또 그 기쁨을 나눌 때 그 은혜가 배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입장에서 어떻게 은혜의 사각지대가 없게 할 수 있을까? 이 말이 조금은 추상적으로 들리신다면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있는 그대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은혜가 전파됩니다. 그 은혜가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사각지대가 없어지겠죠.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꼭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해요. 오늘 본문에 부녀와 어린이가 참여하는 것처럼 또 성경에서 특별히 과부와 고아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들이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배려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고대 경제 시스템이었어요. 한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에서 열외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사람을 사랑하는 공동체, 교회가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교회가 그 일을 하지 않으면 이 사회의 어느 공동체가 그 일을 하겠어요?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돼요. 이 사명감 갖고 이것을 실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에 오셔서 돌아보아야 할 사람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가가서 말이라도 한번 걸고 인사라도 한번 해야 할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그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공동체를 아름답게 건강하게 세워가는 방법, 여러분이 평소 관심을 갖지 않던 분에게 관심을 갖는 거예요. 예, 내 마음에도 사각지대가 있을 수 있어요. 교회에도 우리가 사각지대가 없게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 마음에도 사각지대가 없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도 누군가를 하이드 해놨다면 그것을 unhide하고 그분께 나아가서 대화하고 관심을 갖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하고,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점심 식사할 때 혼자 밥 드시는 분 없도록, 아직까지는 없는데 앞으로도 혼자 밥 드시는 분 없도록 우리가 각별하게 신경 쓰고 각별하게 사랑하고 그럴 수 있기 원합니다. 이것을 그리고 실천하면 내가 실천하는 그 사랑 내가 곧 받습니다. 나만 실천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설교를 나 혼자만 듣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함께 듣고 다 함께 살아내려고 할 때 결국엔 내가 베푼 그 사랑을 내가 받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아름다운 또 덕이 되는 은혜가 있는 교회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성경에서 보여주신 공동체, 함께 참여하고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 우리 모두가 세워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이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자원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